안녕하세요. KoreanaJoo 정주연입니다. 오늘은 이태리에서 집을 사실 때 주의해야 할 10가지 사항, 이거에 대해서 그 제목으로 이제는 제가 정리를 해드리려고 갖고 왔는데요. 저도 이제는 여기 있으면서 이렇게 영상을 보잖아요. 한국에 계신 분들이 말씀하시는 다른 부동산들 영상이랑, 그리고 이태리에서 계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그런 영상이랑, 그런 거를 보면서 저도 이제는 부동산 일을 하니까 저도 직접 사람들하고 같이 대하는 면에서 봤을 때, 집을 봤을 때 이런 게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제가 느낀 점까지 합쳐가지고 반영을 해가지고 한국에서 본 거와 이태리에서 본 거와 그리고 제가 느낀 점, 이렇게 세 가지를 이렇게 반영을 해서 저에게 맞는, 근데 제가 이건 추천해드리는 거죠. 그거에 따른 거에 대해서 10가지 항목을 정해봤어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거는 이태리에서 하는 거니까 또 한국이랑 또 틀릴 수 있으니까 그냥 참조만 해주세요. 나쁜 정보는 아니에요. 절대로. 오늘의 주제는 이태리에서 집을 사실 때 10가지 주의하셔야 할 사항에 대해서 이제는 제가 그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이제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안 그러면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면 약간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제가 봤을 때, 첫 번째는 집의 위치입니다. 집의 위치가 교통이 어디에 있는지, 가까이에는 어떤 상점들이 있는지, 도로랑 바깥에 나갈 수 있는 도로랑 가까운지, 이런 것들 사항 있잖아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집의 상태, 곰팡이가 있는지, 해는 잘 들어오는지, 해광은 잘 들어오는지, 그 다음에 물은 잘 나오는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집의 상태, 그거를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집이 제대로 설계도에 맞게 돼 있는지. 왜냐면은 이태리에서는 설계도에 맞게 돼 있지 않으면은 사실 수도 없고 파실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는 그 감정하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이거를 체크를 하시는데, 이 감정하는 사람한테 보통 이게 두세 번 이렇게 방문을 하시게 되면은 지붕도 어떤지 물어봐요. 이 감정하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는 이 집에 맞게끔 설계도가 돼 있는지 이 감정하는 사람과 입을 맞춰서 제대로 방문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에너지 등록증이에요. 증명서, 에너지 증명서.
여기서는 절대적으로 그거를 첨부를 해야 됩니다. 옛날에는 법적으로 의무가 아니었는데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것이 지금 의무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A, B, C, D, E, F, G까지 이렇게 나누는데 옛날 집 같은 경우에는 보통 G입니다. 근데 대부분 이태리 집이 G예요. 그냥 옛날 약간 50년대, 60년대, 70년대 지으셨다 그러면은 대부분 G입니다. 그러니까 그래도 그 증명증이 꼭 있어야 돼요. 그거 없으면은 판매를 하실 수가 없어요. 사실 수도 없고 파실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섯 번째는 관리비. 관리비가 이제는 아파트가 큰 거를 사셨을 때 그 다른 집들과 함께 내는 관리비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는 결정을 하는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관리비를 돈을 내게끔 결정을 했으며 현재 혹시 공사가 진행될 예정이 있는지 무슨 사람들이랑 같이 합쳐가지고 왜냐면 여기서 무슨 회의 같은 걸 하거든요. 이 같이 아파트 한 전체에 사시는 분이 그분들이 이제 혹시 무슨 회의 같은 거를 하셔가지고 공사할 예정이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지 그런 거를 알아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공사할 예정이 있으면 금액이 또 틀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알아보셔야 되고요. 여섯 번째는 이 집이 언제부터 이제 팔리게끔 나왔는지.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바로 지금 금방 나왔는데 금방 사신다 그러면은 이 집 파시는 분이 금방 나왔는데 금방 사는 사람이 있네? 왜 이렇게 금방 나왔지 하면서 금액을 내릴 수도 없어요. 깎아서 이렇게 내리지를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 나왔는지 좀 알아두시면 좋으시고 왜 나왔는지 이런 분들도 이런 부분을 알아야 왜 만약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은 이제는 저희 부동산에서 이제는 말씀을 해드려요. 대부분. 그래도 알아두시면 좋으니까 왜 나왔는지도 그냥 간단하게 그냥 서로 이야기하는 식으로 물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혹시 다른 데에서 계약 신청서를 받으셨는지. 왜냐면은 그 계약 신청서를 받았는지 물어보는 이유가 옛날에 혹시 어떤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물건을 사겠다고 얘기를 했을 때 어떤 금액으로 정해졌으며 왜 그때 당시에 그거를 동의를 안 하셨는지 그걸 알면은요 굉장히 쉬워져요. 저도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집을 옛날에 이제는 판다고 그러셔가지고 사시는 분이 약간 금액을 너무 낮게 제출을 하셨어요. 근데 주인 주인이 그거를 당연히 동의를 안 하셨죠. 근데 이제 좀 시간이 흘러서 집이 안 팔리니까 굉장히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그거 금액마저 다시 합의를 할 걸 이러시면서. 그래서 저는 그 집이 얼마 정도의 합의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지금 부동산에서 있으니까 현재는 지금 상황이 힘드니까 지금 판매는 안 되고 있지만, 만약에 다른 분이 오셔서 그 금액을 원하신다, 더 싸게 되는 걸 원하신다, 그럴 경우에는 저는 분명히 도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 금액을 얼마나 낮출 수 있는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거의 부동산에서 하는 건 일인데, 그래도 부동산 하는 사람들한테 금액 얼마까지 내릴 수 있어요? 일단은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은 저희는 어느 정도까지는 해주실 수 있어요? 왜냐면 저희도 솔직히 말해서 주인들한테 얼마까지 내릴 수 있으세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끝에 결론은 항상 주인이 하는 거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으니까 그 정도 물어보시는 거 좋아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이거는 제가 이제 여기서 살면서 개인적으로 이제는 취득을 한 건데, 방문을 하실 때 아침, 점심, 저녁 이런 식으로 한번 시간을 바꿔서 방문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집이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한 번은 집 한 채가 나온 게 있었는데요. 그 집이 굉장히 교회하고 가까웠어요. 근데 그 주인님께서 항상 그 시간만 약속을 잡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럴까 하고 그냥 이해는 안 됐지만 그냥 주인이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그랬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본 결과 교회랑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종소리가 너무너무 자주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불편하시다고, 불편하는 거를, 나쁜 점을 제가 이제 나중에 알았지요. 그래서 그런 거가 있으니까 한 방문을 하실 때 한 세네 번 정도, 그러니까는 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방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0번째는 부동산 사람들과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이 신뢰감 같이 만드는 걸 중요하다고 굉장히 말씀을 반복을 여러 번 해드렸잖아요. 왜냐면은 이 부동산 사람들이 이태리에서는 그래요. 집을 보는 순간부터 감정사 부르는 거, 그리고 공인증명서까지 이렇게 해주는 거 있잖아요. 대부분 같이 계약하는 거 마지막 계약까지 이렇게 쫓아가요. 쫓아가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같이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동산 사람이랑 같이 일하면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관계, 이 관계를 맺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10가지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10가지 사항을 말씀을 드릴 때 하나하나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좋은데 너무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 또 기회 있겠지요. 그럴 때 이런 거 차근차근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요약을 해두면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태리뿐만 아니고 어느 나라에 계시던 부동산 쪽에 관심이 있거나 집을 사신다 그러면은 중요한 부분 같으니까 이해하고 정보 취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이태리에서 화이팅 할게요. 우리 한국 분들. 감사합니다. KoreanaJoo였습니다. Ciao, ciao, ciao.